안녕하세요. Lo늘도 tto하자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단백질 파우더를 구입을 했습니다. 어, 아직 몸이 뭐 아프긴 한데 그래도 운동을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좀 열심히 해보고자 어, 단백질 파우더를 구입했습니다. 그럼 운동 영상으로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 중간 발표 결과와 그리고 주말의 발표 결과를 어, 같이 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원래는 수요일날 한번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이제 회사가 너무 바빠서 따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예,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월 이십팔일자 메가밀리언 같은 경우는 메가번호가 이십일, 그리고 십칠, 삼십육, 사십칠, 오십일, 육십이. 음, 맞은 게 없습니다. 어, 그리고 삼십일일 메가밀리언 같은 경우는 메가번호가 십구, 아, 맞은 게 없고요. 그리고 이십팔, 삼십일, 삼십삼, 오십칠, 육십이. 메가밀리언에서는 음, 맞은 게 없습니다. 그리고 파워볼은 플로리다에서 어, 당첨이 돼서 이제 상금이 떨어졌습니다. 어, 어쨌든 어, 제 티켓의 결과를 보면 어, 일월 이십구일 파워볼이 이 번, 그리고 구, 십이, 십오, 삼십일, 육십. 아, 여기 파워볼이 하나 맞았네요. 어, 다른 번호는 안 맞아서 이 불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진짜 오랜만에 값진 winning 티켓입니다. 그리고 이월 일일 파워볼은 파워 넘버가 십삼, 그리고 십이, 삼십삼, 오십사, 오십칠, 육십. 이월 일일 파워볼도 맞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이번 주는 이십 불을 투자를 해서 어, 이 불을 따는 어, 신공을 발휘했습니다.
파월 이 불만 따는 게 좀 아쉬워서 제가 긁는 복권을 구입해 보았습니다. 이 티켓의 경우는 칠을 찾으면 거기에 있는 그 액수를 이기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칠칠을 찾으면 액수의 두 배, 그리고 칠칠칠을 찾으면 액수의 세 배입니다. 그래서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입니다. 얼마를 따게 될지. 본전입니다. 다시 바꿔와서 다음 주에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구입한 로또를 같이 플레이를 하고 뭐 즐기자는 취지니까요. 플레이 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을 꼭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좀 더 상세한 얘기는 댓글 받는 대로 제가 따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